예, 안녕하세요. 예, 워싱턴 시골 아저씨입니다. 도마도 모종, 예, 이제 많이 컸어요. 예, 많이 컸고, 그, 그 도마도 모종 그 앞쪽에, 앞쪽에 이렇게 양파, 요건 사이드로 이렇게 심는 거예요. 이렇게 옆으로 사이드 이렇게 놨죠. 이렇게 이런 거. 예, 이게 이제 많이 심었거든요. 예, 쭉 놨고, 이쪽에도 앞으로 또 이렇게 쫙 계속, 예, 심습니다. 저 앞에 양파 사이드로 심고, 예, 저쪽 앞쪽까지. 예. 그리고 저 밑에는 이제, 어, 고구마도 심었어요. 고구마도 심고, 그 감자싹이 지금 두 개가 올라왔네요. 근데 이제 작년에 그 감자를 수, 수익을, 어, 수확을 했는데, 그 감자 두 개가 그, 그 밑에 있었나 봐요. 예, 싹이 올라오네요. 예, 올라와서 그냥 놔두는 겁니다. 오늘은 그 영상이 뭐냐면, 그 도마도 그 모종에 이제 지주대 세우고 이제 뭐, 뭐 유인줄하고 막 그러잖아요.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하고 그냥 갖다 그냥 막 꼽습니다. 이거. 이거를 예전에는 그 이 나무 이쪽에다 해가지고 유인줄을 했어요. 유인줄을 했는데 유인줄 그렇고, 어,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꼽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 꼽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 잘해서 해서 하나 끝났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개, 두 개째. 조금만 잘 보시고, 이게 지금 그 보면 어, 팔에만 이렇게 해주세요. 팔이 다 따뜻해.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뭐 줄 설치도 안 해야 되, 안 해도 되고, 뭐 따로 묶지 않아도 돼.
이렇게 오, 큰 걸로 사용했습니다. 네, 쉽죠? 이렇게 해서 어, 이렇게 또, 이렇게 해서 도마도 키우는 겁니다. 이렇게 키우고, 그러면 이제 이파리만 이렇게 올려주세요. 이파리만 이렇게 이파리만 올려주면 이제 타고 올라옵니다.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겨순 제거 또 해야 되거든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그 도마도가 이쪽에 이쪽도 계속 있어요. 그래서 했는데 올해는 그 작년에는 그 다람쥐가 와가지고 저 알 맺히면은 그 장난하려고 다 뽑아놔가지고 작년에 재미를 못 봤어요. 이제 올해는 어떻게 되려나 이제 모르겠어요. 근데 작년에 그래서 이제 다람쥐를 한 열댓 마리 잡았죠. 뭐 그것도 있습니다. 영상. 근데 그 그냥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맞춰가지고 꽂기만 하면 돼요. 참 쉽죠. 예, 예, 이제 이렇게 키우는 겁니다. 이렇게 키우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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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게 보이려나? 어. 꼽는 거예요. 네 개 꽂고 이것만 똑바로 해서 딱 한 다음에 꼽는 겁니다. 그래서 꼽아야 돼요. 어, 세 개 정도 남았는데 해야죠. 그래서 도마도는 이제 이렇게 하면 일 년 농사 끝났고, 예. 이건 뭐 거의 뭐 이제 겉순 작업만 해주고 그러면은 이제 수확해서 먹, 먹기만 하면 돼요. 그 워낙 그 워낙 물가가 비싸니까 이제는 뭐 조금 조금씩 움직여야 돼요. 움직여야 뭐, 뭐 되지. 안 움직여서는 안 돼요, 이게. 하나 남았는데 하나 맞아야지. 네, 네, 하겠습니다. 이, 그, 이것도 뭐 조그맣게 자라긴 자라는데 이게 한국에서 그 보내준 씨앗이라 이것도 안 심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또 다시 오케이, 됐습니다. 예. 그러면 이제 요거만 끈으로 이제 한번 쫙 묶어주고, 예, 그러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, 예, 지금 그, 예, 이렇게 해서, 예, 거꾸로 이렇게, 예, 다 이제 도마도를 이렇게 했습니다. 근데 여기는 이제 저게 없으니까 저를 끈으로 해가지고 저 앞쪽으로 묶어야 되겠죠. 예. 예.
예, 저는 그 도마도 이렇게 키웁니다. 예, 그래서 오늘은 그, 그 줄 매고 뭐 어렵게 키우지 마시고, 어, 저거 한번 사면은 뭐, 뭐 오래 쓰니까 사가지고 그냥 꼽아 놓기만 하면, 에, 겨순 제거만 하면은, 겨순 제거만 하면은 도마도 충분히 일 년 내내 키워 먹을 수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